자, 대내시 230번. 지금 대원외고에서 나온 문제인데, 의외로 질문이 많더라고요, 이 문제가. 그래서 그렇게 어렵지는 않지만 해석하는 방법, 문제 해석력에 따라서 문제의 성패가 우리 좌우되기 때문에 그 해석하는 법과 그걸 잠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볼게요, 문제는. 자, fx가 ax 플러스 1분의 bx 플러스 1이죠. 그렇죠? 이렇게 주어졌는데, 주어진 조건이 뭐냐면, x1과 x2가 1을 만족한대. 그치? 1을 만족하는 임의의 두 실수 x1, x2에 대해서 fx1과 fx2가 3이 성립할 때 얘의 값을 구해라. 그런 문제인데, 일단 이 문제의 가장 포인트는 이 조건을 해석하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죠. 이 조건만 해석하면 문제는 아주 간단하게 풀립니다. 일단 볼게요. 여기서 얘기하는 게 x1, x2를 더한 게 1일 때 이렇게 돼 있는데, 우리 요런 거의 해석 있지? 요런 거의 해석은 그냥 단순하게 더한 게 1이라고 보는 게 아니라 양변을 가만히 2로 나눠볼게. 2로 나눠보면 x1 플러스 x2 얘를 2로 나눈 거죠? 자, 이게 2분의 1이라는 얘기예요. 그쵸? 자, 그랬을 때 요것도 역시 가만히 역시 양변을 2로 나눠보면 fx1 플러스 fx2, 자, 이걸 2로 나눈 게 역시 2분의 3이란 뜻이겠죠? 자, 그러니까 결국 이 문제를 재해석해보면, 자, 재해석하는 걸 써봅시다. 우리 2분의 x1 플러스 x2, 자, 이게 2분의 1인 임의의 x1, x2에 대해서 fx1 플러스 fx2, 자, 이걸 2로 나눈 게 2분의 3이다. 그 얘기지 지금? 그치? 그럼 이건 무슨 뜻이냐면, 함수에서는 대수 문제를 기하학적으로 해석하는 게 중요한데, 여기서 얘기하는 요 말의 의미는 뭐냐면 x1과 x좌표인 x1과 x2의 중점이죠. 중점이 2분의 1이면 결국 우리 y가 fx1과 fx2 있죠? 이 y의 중점이 얼마다? 2분의 3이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임의의 x값의 중점이 2분의 1인 두 점을 잡았을 때 y값도 무조건 그 중점이 얼마다? 2분의 3이란 뜻이기 때문에 해석을 해보면 이런 얘기예요. x축이 있고요. 여기 x축, 여기 y축이 있을 때, 여기를 2분의 1이라고 한번 놔볼까요? 2분의 1에 대해서 여기 x1 합시다. 여기가 x2예요. 그러니까 얘와 얘의 중점이 2분의 1이라는 얘기죠. 그렇죠? 당연히 길이 같을 거예요. 그렇죠? 그럼 이거의 함수값이 있고 이게 fx1 함수값이 여기라고 보면, 자, 이런 얘기야. 2분의 3을 여기라고 볼까요?
자, 그러면 얘가 화살을 쏴야 되는 게 얘와 얘의 중점이 이게 돼야 되는 거니까 결국 얘가 화살을 쏠 수 있는 부분 있죠? 화살을 쏠 수 있는 부분은 여기에 화살을 쏴줘야 된다. 그 뜻이야. 여기에 화살 그냥 실선 표시합시다. 화살 쏴서 얘가 fx2가 돼야 된다. 그 뜻이라고. 결국 얘와 얘의 중점도 역시 2분의 3이 돼야 된다. 그 뜻이죠. 그쵸? 그럼 그 말을 다시 한번 얘기하면 결국 이 점, <clears throat> 이 점 우리가 A점 보고 이 점을 B점이라고 보면 A와 B의 중점이 바로 2분의 1, 2분의 3 된다. 그 뜻이죠. 그쵸? 그러니까 그 말의 의미는 얘를 만족한다는 뜻은 결국 fx 있죠? fx는 2분의 1, 2분의 3 대칭이라는 걸 얘기해요. 그러니까 요거를 해석해달라는 문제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됐죠? 그쵸? 그러니까 결국 이 fx가 2분의 3, 2분의 1, 2분의 3 대칭이거든 하고 얘기해 준 거죠. 그쵸? 근데 주어진 fx가 유리함수야 지금. 그럼 유리함수는 두 점근선의 교점이 바로 대칭점이죠. 그쵸? 그러니까 점근선의 교점, 자, 점근선 바로 찾을 수 있을 거예요. 자, 점근선은 x equal, 자, 분모 0 만드는 게 점근선이었으니까 x equal 마이너스 a분의 1이죠. 자, 이 값이 2분의 1이라는 뜻이고, 그 다음 우리 y equal a분의 b가 또 점근선이었죠? 계수분의 계수가 점근선이었으니까요. 그럼 이게 2분의 3이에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a 값과 b 값이 나오겠지? 따라서 여기서 a 값은 여기서요 마이너스 2가 되겠죠? 그럼 b 값도 a가 마이너스 2예요. a가 마이너스인 b는 마이너스 3이 될 거예요. 그쵸? 그래서 a, b 값이 구해지겠죠. 그쵸? 그렇게 되면 자, 이제 <clears throat> 최종 결론만 찾읍시다. Fx란 놈이 fx란 값이 자, a가 마이너스 2고 b가 마이너스 3이니까 마이너스 2x 플러스 1, 그 다음 마이너스 3x 플러스 1이 되겠죠? 이게 fx예요 지금. 그쵸? 그러면 최종값 f와 f 합성한 값에 2를 대입해라 그랬으니까 자, 그럼 순차적으로 가볼까요? 첫 번째 f2 구해봅시다. 자, f2는 2값 대입한 거니까 마이너스 3분의 마이너스 5죠. 3분의 5입니다. 자, 그럼 두 번째 f 서클 f2, 얘 값은 f 안에 3분의 5 대입해달라 그 뜻이죠? 여기다 3분의 5 대입할게요. 3분의 5 대입하면 마이너스 3분의 10 플러스 1분의 마이너스 4인가요? 여기다 대입하시면 마이너스 4가 되겠죠? 분자분모에 3 곱할게요. 그럼 3 곱하면 여기는 마이너스 10, 3이니까 마이너스 7. 남은 3 곱하면요 마이너스 12가 돼서 답은 7분의 10이라는 값을 얻어낼 수 있겠죠. 그쵸? 요게 우리가 구하려는 최종 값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해되셨죠? 자, 여기까지 합시다.